어우, 비가 오늘도 오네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네, 오늘은 그 저희가 직원이 한 명이 오늘 연차를 내가지고 식구가 적으니까 안에서 음식하기 싫어졌어요. 그래서 전에도 와본 적 있는, 어, 꽤 괜찮은 중화산동의 한식 뷔페 왔습니다. 네, 일 인 팔천 원이고요. 반찬집을 같이 하다 보니까 이 집은 반찬의 퀄리티가 굉장히 높았어요. 그래서 기억에 남는 집이었고 또 오고 싶었던 집이었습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계산은 선불이고요. 네, 음, 누룽지, 어, 뭐, 어, 들깨탕 같고요. 네, 저희가 지금 점심시간이 조금 지나가지고 와가지고 한 시가 가까워 왔습니다. 지금 한 시가 가까워서 와가지고, 어, 기대 많이 안 했는데, 어, 음식 꽤 잘 남아있고, 아, 정말 팔천 원짜리 뷔페 너무 훌륭하지 않아요? 여기 진짜 반찬집이라서 반찬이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색깔 확실하고 재료 아끼지 않고, 네, 그런, 음, 그런 기본에 충실한 그런 집입니다. 네, 안 그래도 이 집 유명해요. 아실 거예요. 네, 어, 간장게장은 떨어졌는데 이제 리필해 주시겠죠? 저 이제 세 명이 나왔으니까. 네, 멋집니다. 여기, 여기 이제 밥도, 밥도 있고, 어, 이거는 노란 수, 조, 조가 섞인 그런 조밥 같네요. 이건 흑미밥이고요. 네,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. 아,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. 네, 음식 이제 가져가서, 어, 간장게장 리필해 주려고 가져가셨어요. <laughs> 정말 음식 진짜 괜찮아서 기억에 남았던 집이었고 오늘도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네, 저희 일행들, 네, 식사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, 음식 준비해왔습니다. 간장게장, 그리고 반찬 고르게, 어, 고등어조림. 아, 맛있겠습니다. 네, 시래기국 진한 거 보세요. 그 훌렁훌렁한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. 네, 제가 반찬은 이렇게 재료를 아끼지 않고 고춧가루, 간장, 기본 양념들을 아끼지 않고 진하게 만들어낼 때 그때 진짜 충실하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음. 아, 음. 맛있어요. 진짜 진해요. 이게 기본이죠, 기본. 밥도 두 가지나 펐네요.
한식 뷔페의 메인인 제육볶음을 먹어야죠. 상추 준비되어 있고요. 쌈장 올리고, 쌈장 올리고, 밥 조금 올리고. 음, 음, 맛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 김치 하나하나 진짜 맛있고요. 음, 진짜 무엇 하나 빼놓지 않고 맛있어요. 음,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집은 저기 한번 보여주실래요? 네, 반찬 냉장고. 네, 원래 반찬집을, 원래 반찬집이 유명한 곳인데 이렇게 식당을 하는 그런 일석이조를 갖춘 데랑 반찬집이 반찬이 맛이 있어야 하잖아요. 그 기본에 진짜 충실한 그런 곳이에요. 어, 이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. 이 연두부도 너무 맛있고요. 왜냐면 이 연두부도 양념을, 양념이 맛있어야 맛있잖아요. 음, 그리고 우리 메인 게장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여기, 여기. 음, 실하고 맛있습니다. 음. 전주에서 한식 뷔페 좀 가본다는 분들은 꼭 와보셔야 할 집입니다. 제가 너무 늦게 알았나요? 하여튼 예찬이네 한식 뷔페 최고입니다. 만족스럽습니다. 여러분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. 안녕. 네, 매장 지금 어, 거의 마감 시간 돼가는 것 같은데요. 매장 되게 넓고 쾌적합니다. 제가 처음에 들어올 때 찍었어야 했는데 약간은 사람이 많았어가지고 못 찍었고요. 네, 지금 매장 자리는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요. 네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반찬을 판매하고 있어서 반찬이 하나하나 맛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네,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또 가끔 자주 오겠습니다. 네.